셋. 안녕하세요. 일본문화원 팔로워 여러분. 저희는 매스록 밴드 코토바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일본과 다양한 국가를 이렇게 넘나들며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음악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CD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호! 각자의 인생 만화와 좋아하는 대사에 대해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프네 씨, 인생 만화가 무엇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토바의 프로듀서 다프네입니다. 저의 인생 만화는 나루토인 것 같습니다. 나루토에서 정말 이타치를 좋아했거든요. 그의 삶의 기조와 또 동생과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
좋아하는 이타치의 대사는요?
오마이와 뭐 신데
그건 다른 만화예요.
그건 북두의 권이요.
유페미아 씨는 인생 만화가 무엇인가요?
네, 저는 러브라이브 시리즈를 7년째 열심히 덕질을 하고 있는데요.
최애캐는요?
뮤즈 9명, 아쿠아 9명, 니지송 10명,
다야.
그러니까
아니,
마커는 어떤 작품을 인생 작품을 꼽으실 수 있을까요?
전 인생 작품이라고 생각한 게 지금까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많이 봤는데 아직은 없고 그냥 최근에 봐서 재밌던 거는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그
진짜?
좋죠.
UBW라고, 네, 좀 예전에 있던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를 리메이크한 작품인데 꽤 오래됐죠.
Unlimited Blade Works.
그것도 한 6년 됐죠?
그것도 한 10년 됐어요.
응.
14년.
주변 사람들이 되게 재밌다고 하니까 저도 궁금증에 한번 봤는데 이제 봤어.
이제야 본 거야?
이제 봤는데 진짜 재밌더라고.
네, 저의 인생 최애 작품은 사실 진짜 많은데 하나만 꼽자면 역시 나나 아닐까. 나나 때문에 음악 시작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좋아하는 캐릭터는 레이라인데요. 레이라의 대사 중에 진짜 약간 공감을 했던 게 노래하는 기계가 되고 싶었어. 하지만 감정이 없으면 좋은 노래를 할 수 없잖아. 인간이란 정말 피곤한 존재야.
인간은 피곤하죠.
또 요즘 좋아하는 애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기분이란 작품을 1권이 나왔을 때부터 사서 봤어요.
기분.
일단 뒷장에 이렇게 밴드물이라고 써있어서 저는 역시 좀 밴드물이라 그러면 일단 관심이 가더라고요. 애니가 나왔어요. 애니가 나왔는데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지.
그래서 또 코스프레 공연을 해버렸어요. 와. 유페미아 씨는 요즘 어떤 작품을 주의 깊게 보고 계신가요?
네네, 아다치와 시마무라라는 백합 애니를 봤는데요.
그렇죠.
작품을 선택하는 제1 기준은 성우입니다. 재밌습니다. 명작이에요.
다프네 씨는 요즘 어떤 거 보세요?
옛날 애니메이션인데 백곰 카페라는, 백곰이 마스터고 거기 다 동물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 거기에 펭귄상의 성우를 좋아하는데 네.
시로쿠마 카페. 카미야 히로시.
이야.
아, 여기 계신 분들 막 미간을 찌푸리면서 끄덕.
<laughs> 카메라 그러니까 펭귄 소리를 엄청 잘 내시더라고요.
마커는 요즘 어떤 작품 보세요?
코드 기어스 반역의 렐루시라고
아, 룰루슈 재밌지.
아, 이제야?
아무튼 그걸 재밌게 보고 있어요.
사실 코토바가 밴드를 시작할 때부터 우리 나중에 애니메이션이랑 우리 음악이랑 tie-up 되면 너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완전
혹시 코토바의 지금 노래가 어떤 애니메이션의 오프닝이나 엔딩, 삽입곡으로 쓰인다면 어떤 식으로 묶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약간 이세계 절망물 같은 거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좀 현실적인데 좀 스릴러에다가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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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을 만들고 있는, 듣는 사람도 혼란스럽게 만들어갖고
혼란을 주고 싶다. 유페미아 씨는 어떻게 엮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일상물, 로맨스 일상물.
로맨스 일성으로 우리 노래 뭐가 들어가 있겠지? 저는 요리 만화의 웜샐러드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괜찮아요.
맛있겠지? 올해로 15회째를 맞은 일본국제만화상!
만화가 및 만화가 지망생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와!
와.
와!
오늘은